나가 오늘 칭찬 한마디 할라네요. 내가 나경원 좋아하더라네. 근데 오늘 국회의원 원내대표 연설은 일단적으로 칭찬해. 박수 한번 칩시다. 이거 나경원 잘 들어. 일단적으로 내가 제안을 하는 것은 오늘 연설만. 장난쳐버려 씨발. 그러면 뭐 연설 한번 했다고 다 칭찬해? 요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개 주인이 되고 싶습니까? 정권이 말을 들으세요. 개들은요, 조련이 필요합니다. 이 개새끼들을 자꾸 천대하면은 주인을 쳐 물어요. 그래서 주인의 사랑이 배가 고프게 만들어 놓고 정확하게 잘한 것에 대해서만 딱 집어서 칭찬을 해야 그 칭찬의 달콤함을 느껴서 더 열심히 합니다. 안정권이가 연설의 달인이다. 인정? 안 인정? 그래서 내가 나경원의 연설이 왜 칭찬 들어 마땅한가? 그 연설만 딱 꼬집어 칭찬해. 나경원 인생에 대해서는 안 칭찬해. 오늘 나경원이 한 연설은 연설이 먹힐라 그러면 여러 가지가 전제되어야 합니다. 뭐냐면 연설하는 장소와 연설을 듣는 대상, 피력하고자 하는 핵심 어젠다와 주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설의 기승전결이 명확해야 합니다. 근데 이 모든 스킬이 오늘 나경원이 했던 연설은 정말 드라마틱하게 잘 짜여진 연설이었다. 나는 나경원이를 빨아라고 한 적이 없어요. 나경원 니도 잘 들어. 오늘 그 연설을 누가 짜줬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적으로 연설에 소질이 조금 있더만 앞으로 더 잘해라고. 씨발, 오늘보다 더 잘해야 돼. 더 열심히 해야 돼. 그러면 무엇이 여러분들은 이제 이런 거 어디 빨갱이 새끼들 맨치로 뭐, 뭐, 뭐 이런 프레임에 갇히지 말라. 그러니까 야들이 국가원수 모독 이거는 프레임 그물을 던진 거예요. 아니야. 우리가 정확히 이 연설을 분석해가지고 무엇이 잘 됐고 무엇이 먹혔는지를 알려주고 이제 나경원이 정도 이상을 소위 우파라고 지향하는 국회의원 배지단 새끼들은 나경원 최소 이상만큼은 투쟁하고 연설하게끔 만들어야 합니다. 그 기준을 제, 이, 정해줘야 돼. 오늘 나경원의 연설에서 일단 이 연설이 매우 좋은 연설이다 라는 건 시작 부분에 있어요. 좋은 연설이라는 거는 첫 번째, 이 연설의 승부는 처음 연설을 시작하는 장면에 있습니다. 뭐냐? 나경원이 나와가지고 사과를 했단 말이에요. 이 연설은 그 앞에 앉아있는 국회의원들 들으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일단 대상이 방송을 보는 대다수의 평균적 국민을 꼬셔야 돼. 그 앞에 이 연설은 기존의 틀을 깨줘야지 극대화된단 말이에요.
이게 트럼프 방식이거든. 나경원이 입장을 했을 때 대다수의 국민은 아이고 또 전혀 또 뭐라고 씨부리고 들어가겠지 이렇게 기대감이 전혀 없었어요. 근데 요 기대감 없는 틈을 나경원이 정확하게 들어가 버린 거야. 요거 누가 기획했는지 야는 좀 칭찬받아야 돼요. 딱 들어가서 일단 사과를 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이 사과를 하면서 야당의 어떤 스탠스를 정확하게 취하면서 일단은 내려놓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 사과의 방식이 조목조목 문십세를 까버렸지. 경제 씹창나서 죄송하고, 안보 파괴돼서 죄송하고, 한미동맹 파괴돼서 겁나 죄송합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어 뭐지? 국민들이 벌써 귓구녕이 열려요. 이렇게 해야 들어. 어 뭐가 틀리네? 요게 어떻게 보면은 기획연설의 첫 단계입니다. 무장을 해제시키는 거지. 요게 일단 잘 됐고요. 그러고 나서 이 나경원이 굉장히 유리한 고위에 점한 게 뭐냐면, 제가 늘 이야기하잖아요. 연설의 절반이 족같이 생기면 안 돼요. 연설의 절반은 비주얼입니다. 근데 나경원이는 부모 덕을 봤지. 아무리 좋은 그 연설이라도 족같이 생기면 족같아요. 근데 일단 요게, 그리고 조근조근한 그 여자 특유의 알, 톤, 요것도 먹힌 겁니다. 요거 무시할 수 없어요. 이거 아재글리 요걸 먹으면서 이게 텐션 조, 조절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연설을 할 때 앞쪽 연설에다가 지 할 말에 아집에 사로잡혀서 다 쏟아내버리는 병신들이 있어요. 무엇이라고 막 떠들어. 존나 떠들어요. 에너지를 다 빼버리고 뒤에 핵심적으로 꽝 때리지를 못해. 예, 요 대표적인 게 손혜원하고 그 누구야, 그 오방랑 쥐어 흔드는 미친년 하나 있잖아요. 그냥 요런 것들은 연설 빵점이죠. 근데 이제 조근조근 텐션을, 그냥 자동차 운전하고 똑같은 거야. 저속으로 래핑 운전이라 그러잖아. 길들이기 운전. 래핑 운전을 하면서 텐션을 하면서 요 연설 서론은 굉장히 고도로 짜여져 있습니다. 뭐냐면 연설의 틈이 듣는 게 분명히 문십세를 디시한, 디스하는 걸 알아요. 아는데 그 국회의원 새끼들이 더불어 떼씹당들이 그만하세요. 이 틈을 안 줬어. 그러면서 이걸 잘근잘근 이제 이렇게 갔지. 그리고 정확하게 투쟁 노선을 보여준 겁니다. 그게 바로 김정은의 수석 비서관이 라는 소리를 듣지 말아라. 아, 요것이 이제 핵심적으로 때려버렸는데, 이제 이 연설의 하이라이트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건 고도로 계산된 연설이에요. 일단 민주당이 개새끼들은 이 덫에 걸린 거야. 이게 어그로거든요. 지금 민주당이 하고 있는 이 프레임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수석 대변이라는 것에서 이것들이 지랄 발작하면 진짜로 그것들이 그렇게나 오매불망 추종하는 최고전원 김정은 이 개새끼가 개새끼의 수석 대변인이라는 것이 오욕적이다라는 거기 때문에 김정은을 욕보이는 것이고, 지금 이 더불어공산당이 하는 거는 김정은 수석 대변인이라는 것이 얘들 입장에서는 기분 나빠서는 안 돼. 근데 쟤들이 국가 원수 모욕이라는 건 욕을 했다는 거거든. 그러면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이라는 말이 욕인가? 그러면 김정은이라는 말이 욕이 되는 거잖아요. 요 프레임 지금 얘들 여기에 걸려 있다고. 요렇게 치고 들어가야 돼. 지금 그러면 남북평화 모드를 조성했다라는 문십세는 나경원이가 이야기하는 김정은의 수석 비서관이라는 말이 모욕스러운가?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국가 원수 모독이라는 건 모욕죄예요. 그러면 모욕이라는 것은 욕설이어야 돼. 모욕 듣는 자로 하여금 모욕적이어야 된다는 거지. 근데 나경원이는 야, 이 님이 씨발놈아 이런 적이 없어요. 더 이상 김정은의 수석 비서관이라는 소리를 듣지 않길 바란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그럼 문장 그대로 수석 비서관 김정은 이것이 모욕적이라면 김정은 자체에다가 갖다 붙이는 게 모욕적이냐? 이렇게 물어야 한다고. 그러면 김정은을 욕보이는 것이 되고, 그게 아니고 이것을 모욕죄가 아니다라고 하면 지들이 빨갱이 새끼고 수석 비서관인 것을 인정하게 된다고. 저는 이걸 칭찬하는 거예요. 이걸. 이게 프레임 전쟁이거든. 이거는 제가 이 짓을 잘해요. 뭐냐? 내가 양승동이한테 그렇잖아요. 그리고 제가 길거리 행진을 할 때 여러분 문재인은 공산주의자 맞죠? 이런다고. 왜 대법원 판례가 무죄 떨어졌어요. 문재인은 공산주의자 맞죠? 공산주의자가 빨갱이죠? 그래서 문재인은 빨갱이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거하고 비슷한 겁니다. 계속 이렇게 그물을 쳐놓는 거죠. 이게 말의 프레임이거든요. 그러니까 지들이 한 짓에 대해서 프레임을 걸어놓는 거예요. 프레임을. 그래서 이 병신들 뇌 없는 요 더불어 떼씹당들은 이 떡밥을 물었거든요. 그러면 이걸 나는 이제 더불어 공산당을 상대하는 자유한국당 이것들이 요 정도의 프레임 전쟁을 할 줄 알아야 돼. 그러면 국가원수 모독죄로 윤리위에 회부한다라는 이 자체를 따지지 말고 어느 부분이 모욕적인가, 문십세 나오거라. 그래, 내 말이 김정은의 수석 비서관이라는 말이 모욕적인가, 아니면 김정은의 수석 비서관이 아닌 것이 모욕적인가, 정확하게 내 말에 어떤 것이 모욕적인지를 지적하라. 이렇게 이야기해야 돼. 그러면 더불어 십 세당이 이야기를 해야지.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어떻게 김정은의 수석 비서관입니까? 그렇다면 김정은의 수석 비서관, 즉 김정은의 꼬봉이라는 것은 매우 모욕적이니까 당신들은 김정은을 평화협상 파트너로 이제까지 생각을 안 했군요. 요렇게.
그러면 듣는 김정은이가 뭐여 씨벌 장난쳐버려? 요거 보소 지랄하면서 당겨 딱 해버리겠지. 요거 하나. 그게 아니라 수석 비서관이 아니라 한 입을 덮고 자는 새끼 정도로 이야기를 해줬어야 되는데 수석 비서관 정도로밖에 표현 안 해준 그 표현이 성에 안 차서 마음에 안 들어서 모욕적이다라 그러면 나 셀프 빨갱이 인정. 이북으로 꺼지셈. 예, 요거. 요게 프레임 전쟁. 외통수. 지금 이 더불어공산당이 윤리위에 회부하는 건 정말 좋은 먹잇감이거든. 그래서 물어야 돼. 쫄지 말고. 그리고 나경원이가 연습을 한 게 티가 나요. 적어도 이 연설문을 스무 번 이상 읽었어요. 그 연설 해본 사람은 알거든요. 왜? 연설 텍스트를 외우면 감정 기승전결 호흡을 불어넣기가 어렵습니다. 이 말은 호흡이에요, 호흡. 말을 하는 방법이 단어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호흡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야. 내가 여러분들한테 감동을 줘야 되면 이렇게 불어넣어야 될 때가 있고 이렇게 불어넣어야 될 때가 있고 하 이렇게 불어넣어야 될 때가 있어서 적재적소로 이렇게 올려줘야 돼, 텐션을. 근데 이걸 글자만 외우면 절대 안 돼. 이 호흡을 싹 불어가지고 이거를 올려가지고 꽉 이렇게 넣어줘야 되는데 그거는 연설문을 많이 읽어야 합니다. 많이 읽어야 되는데 내가 나경원 연설한 걸 안 본 사람도 아니고 연설을 걔 좆도 못해요, 제가. 근데 오늘 연설은 자가 작심하고 많이 읽었더라. 그래서 오늘 나경원의 원내대표 연설은 칭찬해. 딱 그것까지. 근데 다른 것은 안 칭찬해. 씨바 그 장난쳐버려요. 그 셀프 어디 교대 단식투쟁 요런 건 족같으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 정치인을 빨면 안 돼요. 근데 정확하게 네가 무엇을 잘했는지는 이야기해줘야 돼. 그래야 아 내가 이렇게 해야 칭찬받는구나 하고 더 열심히 더 세게 합니다. 이걸 명확하게 해주지 않고 뭔 뭐 뭐 내각제 어쩌고 저쩌고 내각제 주장해라 그러면 그때 가갖고 죽여보면 돼요. 내각제를 주장하면 요거 더 먹는구나. 그걸 알게 해야지. 내각제를 말하지 않고 탄핵도 마찬가지라니까. 길들여야 돼요. 얘들이 무엇을 해야 나한테 표를 주겠구나 라는 걸 정확히 찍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야기하잖아. 나경원, 당신 오늘 원내대표 연설은 칭찬해. 탄핵이 옳았냐 부당했냐 그것도 이야기해. 탄핵이 부당했음을 인정하고 너의 이 탄핵 당시에 왔다리 갔다리 이런 행보에 대해서 석고대죄하면 오늘 칭찬보다 따다 더블로 칭찬해줄게. 이 떡밥을 먹어라.
요렇게 해야 된다고. 이게 바로 정치인들이 유권의 눈치를 보는 겁니다. 또 이제 무식한 인간들이 안정권이는 나경원 뒤에 줄 섰다 또 요 염병지랄 발작들을 할 거라고. 아무 도움이 안 돼요. 개새끼들은 길을 들여야 된다니까. 집구석에 있는 주인들이 개새끼를 맨날 두드려 패고 몽둥이 찜질만 하면 도망가버려. 나중에 주인을 물어. 무엇이 잘못된지를 가르쳐줘가지고 해야지. 나경원 오일팔 유공자 명단과 공적조서를 공개하라. 국회에다가 강력하게 드라이브 걸어. 그러면 오늘 받은 칭찬 중에 다다 더블로 칭찬해줄게. 그러고 지만원 박사님을 오일팔 진상조사위 위원장, 수석부위원장으로 추천해. 더불어 떼씹당들 눈치 보지 마. 오늘에서야 알았을걸 너희를 지켜줄 수 있는 국민, 대한민국 국민이 누군지를. 그랑께 족같은 중도니 뭐니 따뜻한 보수니 이딴 거 쳐다보지 말고 더 강력하게 투쟁해. 싸워. 목숨을 내걸어. 아스팔트를 쳐다봐. 상석에 앉지 말고 바닥에 앉아. 낮은 자리에 임해. 그러면 국민들이 너희의 진정성을 시험할 거야. 그때 국민을 속이지 말고 진심을 다해서 투쟁해. 보여줘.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볼게. 다음에 뽑을지 말지. 이거거든. 씨발, 존나 카리스마 있었다.